안녕하세요, 서가족티비 이용입니다. 제가 오늘은 브롤스타즈를 해볼 텐데요. 자, 이 브롤스타즈 일단은 제가 오늘은 무슨 brawler로 해볼 거냐? 리코, 리코 해볼 리코. 리코로 오늘은 쇼다, 아니, 배, 바운티 뱀의 총을 물려서 버라쿠자 리코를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리코가 궁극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근데 저는 원래 리코보다 리코셰가 더 멋있는 것 같더라고요, 얼굴이. 오, 한 대 맞았네요, 진한테. 오, 너 뭐야. 콩콩볼로 잡고. 오, 저거 진도 잡았네요? 오, 아, 셸리한테 사냥당하고 말았죠, 근데. 오케이. 니타, 니타. 리코가 사정거리가 무지 길어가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이 볼에 도와주러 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면 이쪽에서 올 거. 어? 니타 발견했어요? 오, 나도 죽고 상대를 죽었는데, 와, 이거 방금. 아, 진짜 옆에서 공격했네. 아, 괜찮아요. 아까 바운티에서 이긴 거 보셨죠? 그것처럼 리코로도 안전안전하게. 오! 제시 짱이다. 오케이, 오! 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잡고. 오, 급하게 오늘의 상대, 지금 정신이 없을 거예요, 상대방들은. 상대방은 내려오느라 정신이 없고, 저희는 그냥 내려오는 애들을 잡기가 더 쉽거든요? 와우. 리코. 리코, 리코. 근데 있잖아요. 이 오늘 이 팀의 제시님이 잘하는데, 요 가서 이거 먹으러 오는 애들을 이런 식으로 따발총으로 쏴가. 오, 잠시 이 구콩이 아까 우리 팀 아니었나요?
아, 아까 불한테 사냥당했는데. 오! 오케이, 나도 잡히고 제로 잡혔어요. 우리 제시가 잘하네요, 제시. 제시가 잘하는데. 빠바바바, 오! 이렇게 커비를 따르르 통통볼로 잡고 도망가는 불도 잡고. 그 애들은 급하게 오느라 정신이 없거든요, 지금. 세라시보. 와. 깔끔하게 리코 랭크도 올리고요. 와우. 끝.